아이고, 목마르다. 아, 이제 건조해지는구나, 날씨가. 저기 누구 사람 아닌가? 움직이는 게? 맞죠? 지금 삽소리 나는 것 같은데? 땅을 저렇게 많이 판다고요? 영화로 생각하면 이거 굉장히 지금 약간 공포 분위기인데, 이거. 저기에요. 실례합니다. 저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요, 그게?
예.
요 뭐 하는 사람이요?
아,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예?
MBN이요. 자연인.
아, 이 산속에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예. 지금 사람이 많아서 좀 놀라셨군요. 아니, 저 뭐야? 뭐야, 그거?
이 산짐승인데,
예. 묻는 거예요?
왜 묻으려고? 아니, 근데, 누구라고요?
뭐야, 이게? 아, 저기, MBN. 그 MBN 방송국이요. 나는 자연이다에서 나온 윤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신분증 있습니까?
마침 제가 신분증은 항상 늘 갖고 다니긴 하는데요.
나는 국회의원이고 대통령이고 확인이 안 된 사람한테는 확인을 합니다. 사기꾼들이 좀 많더라고요. 내가 또 고기를 안 갖고 와갖고. 얼굴 한번 들어보세요. 비슷하게 생기긴 생겼네. 일단 이거는 맞는 것 같은데, 이게
그런 거 조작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나저나 저는 어떻게 그 신분을 보장받을 수 있을까요?
그건 이따가 내려가서 얘기합시다.
신분증 가지고 계세요?
나도 지금 신분증 안 갖고 올랐는데 산에 오니까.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요.
아니, 지금 약간 경계가 좀 되는데. 지금 산짐승도 지금 잡아 죽이신 거예요?
이건 내가 잡아 죽인 게 아니고 좋은 데 가라고 내가 묻어주려고 하는 중입니다.
예. 이게 뭔데요?
아니, 산에 내가 약초나 뭐나 있을까 싶어서 개를 데리고 왔는데 개가 이거 물어 죽인 너구리입니다.
개가 너구리를 물어 죽였다고요?
예.
아.
안타깝기도 하지만은 혹시나 이놈이 또 우리 땅콩을 다 훔쳐간 그 도둑놈일까 싶어서 내가
근데 지금 안타까운 마음에 지금 묻어주시는 거예요?
묻어줘야지. 이거 그 뭐 죽은 짐승이라도.
제가 그러니까 좀 마음이 한시름 놓여집니다. 잠깐입니다만은 형님의 따뜻한 마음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일단은 묻어주고 봅시다.
네.
그러니까 좋겠네. 여기 한번 찔러보고.
어디요? 뭘 찔러?
바로 여기 요 그루터기가 여기 있으니까 1.5m,
어디요? 아, 그루터기? 예. 1.5m.
한 2m 요 사이에.
아, 그 사이에, 아, 그 찌르는 거예요?
아, 또 땅이 좀 야무네.
그래요? 아, 이거 완전 프로시네. 이게 복령 찌르는 그 색 꼬챙이죠?
이건 내가 직접 만들었는데,
아, 그래요?
이거 뭐야?
뭐가 찔려졌어요?
찍히긴 찍힌데. 이 나무 뿌리인가? 아, 나무 뿌리구나.
복령을 많이 찾으러 다니셨나 봐요.
<laughs>
예?
처음이라고.
아니, 복령을 오늘 처음 찾아보신 거라고요? 아니, 아까 말씀하신 게 딱 뭐, 구루터기에서 1.5m에서 2m.
그거는 뭐, 책도 보고,
예.
뭐, 아는 분들한테 물어보기도 해가,
아니, 지금 장비나 저 복장, 이런 걸로 봐서는 한 20년 지금 복령만 캐신 분 같은데.
내가 산속에 온 지가 아직 1년이 안 돼 갖고,
예. 예? 1년이 안 되셨어요?
7개월 조금 넘었어.
7개월이요? 이거 완전 초짜인데요?
이제 뭐,
아, 형님 하나 줘보세요. 제가 한번 찔러볼게요. 구루터기에서 45도 각도로 1.5m에서 2m 사이. 저도 그렇게 배웠거든요. 그래서 그 밑으로 이렇게 복령이 맺힌다고 그러는데, 근데 이게 뭐 수만 번을 찔러야 되는데,
여기 나무가 가까이 있어 갖고, 아, 이래가 찾기 힘드네. 좀 더 배워야 되겠네. 이 두더지 잡는 것보다가 더 어렵네.
두더지를 잡는 것보다 어렵다니요? 두더지를 잡으셨었어요?
아, 두더지는 이걸로 찔러 갖고 한 3마리 잡았는데,
<gasps> 두더지를요?
복령은 이거 쉬운 게 아니네.
그럼요, 이게 쉽지 않죠. 눈에 보이질 않으니까 이 복령 찾기는 그야말로 고난이도인데, 자, 그 성패는 초보 자연인이 아니라 윤택 씨 손에 달린 것 같은데 잘해봐요.
아니, 제대로 좀 찔러야 그래갖고 되겠나? 푹푹 찔러야지.
아, 지금 자연인 10년 차 진행하고 있는데 7개월째 자연인 분께서 지금 뭐라 하시네.
아이, 안 돼.
은근한 자존심 싸움에 꽁꽁 숨어있는 목표물까지 이거 뭐, 쉽지 않겠는데요.
아, 이거 눈에 뭐 하나 들어왔는데요, 형님.
뭐가 있다고?
아, 이거 보세요, 형님.
이게,
영지인데, 이거 영지?
야, 이 정말 영지 맞네.
그죠? 야, 이게 좀, 이것 좀 오래된 것 같은데요?
시기가 좀 지난 것 같네, 딸 시기가. 그래도 이거 뭐 놔두면 썩어버리니까 일단 따갖고 가지 뭐.
그럴까요? 아, 이거 복령 찾다가 이거 뭐 영지 찾았네요.
영지 찾으려고 내가 5개월 다녔는데 하나 구경 못 했는데, 야, 역시 이 전문가가 찾긴 <laughs> 잘 찾네.
그러세요? 야, 아니, 전문가라니요? 제가 <laughs> 전문가는 아닌데요.
아이, 뿌리는 놔두고 캐야 된다 하더라고.
네, 그렇죠.
꺾어서. 비가 많이 와서 좀 상하긴 상했는데 그래도 물은 끓일 수 있겠는데.
그럼 됐죠 뭐. 초심자의 노력이 가상했는지 산이 건네는 보상이에요 이게.
포도도 원래 제법 달렸는데 닭 오리가 다 따먹고 나는 하나도 맛 못 봤어.
네, 아, 포도. 네.
여기 보면 또 이게 뭔지 알아요?
이게 뭐예요?
이 변대.
아, 벼에.
벼 조금 심었는데 이것도 뭐 오리가 싹 다 따먹고 지금. <laughs>
<laughs> 아주 넉넉한 주인이시네요.
여기가 닭장입니다.
네. 아, 닭장이 꽤 넓네요.
여기는 천연 화장실.
아, 화장실이에요? 아이고, 아담하네.
대변만 여기 보고 뭐 닭장이 여기 있다 보니까 뭐 산짐승이 많이 오고 하고 하는데 사람 냄새 나면 좀 덜 오랐고.
아, 저기 보이네요.
예.
닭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제법 많네. 윤택 씨 오니까 <laughs> 그런가.
와, 여기 새알.
여기는 오리알.
아, 오리는 또 거기다 놔요?
오리알은 조금 크고
오.
요거는 오리알.
야, 오리가 크다.
어이, 근데 이건 뭐야?
뭐야, 뭐야. 어머나.
어이, 뭐 요런 것도 있어.
메추리알이에요?
어이, 메추리가 어디 있어? 여기 전부 달걀인데 요런 건 생전 처음 보는데.
아니, 이거 희한하네.
요것도 노른자가 들었으려나?
그 기본은 흰자 노른자가 있어야, 그죠?
나는 요거 노른자가 없지 싶은데.
자, 그럼 노른자가 있는지 없는지 이따 한번 깨보죠. 예.
혼밥하는 거는 김치를 잘게 썰어야.
아, 이거 묵은지인데요?
이런 산속에서는 막 대충대충 해가 먹어도 맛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럼요.
맛이 없어도 할 수 없고 맛있다 생각하고 먹어야지.
네, 그래야죠. 먹을거리 하나가 아쉬운 산골 초보인데 비상식량은 그야말로 필수입니다.
햄을 다 갖다 놓으셨네요. 네.
비상식량으로 구비해 놓고 있는 건데 윤택 씨 왔다고 요 특별히 요거 하나 넣는 건데 요거는 맛이 좀 나을지.
네. 네네.
아, 김치는 어느 정도 볶아졌으니까 요거는 <clears throat>
아, 버섯도 있네요.
산에 내가 다니다가 요거 자연산 표고버섯 조금 딴 건데, 예.
네. 네. 자연산이요?
이 너무 많나?
혼자 <laughs> 드시다가 저렇게 같이 드시려니까 이 양이 가늠이 안 되시나 봐요.
<laughs>
<laughs> 아, 아주 그냥 큼직하니 그냥 아주 통이 크시네요.
내가 마늘을 좋아하니까 마늘도 좀 넣고.
아, 마늘. 예. 통마늘 그냥, 와, 좋다.
밥은 넉넉하게 넣읍시다.
예. 네네.
막 남으면 막 동물들도 먹어야 되고 하니까. 그 다음에는
아, 이 계란. 같이 볼까요?
같이 볶아.
네.
노란자 색깔이 아주 그냥 예쁘네요. 노란자 색깔이.
탱글탱글하지.
예.
자자, 그렇다면 정체불명의 이 초미니 달걀 확인해 봐야죠.
윤택 씨 요거 4개 한번 합시다.
내기요?
나는 요거 노른자 없다. 아까 윤택 씨는 노른자 있다 그랬죠?
노른자 있다.
나는 없다. 그 요거 밥 먹고 설거지하기 없다. 노른자 없지요? 없잖아. 맞아. 노른자 없지?
아, 여기 있네요.
아니지.
노른자.
그건 노른자라고 할 수 없지.
아, 여기 노란색이잖아요.
아니, 금방 요 노란 색깔 약간 묻은 거지.
에?
여기서 약간 묻은 거야.
아, 이거 여기 있죠. 있긴 있잖아요. 여기 가운데.
아니, 약간, 그건 노른자라고 할 수 없지. 여기서 약간 묻었는 거다. 아, 빨리 볶아요.
아, 예. 여기 분명히.
윤택 씨가 4개 진 거예요.
예. <laughs>
<laughs> 자, 노른자의 진실은 이미 볶음밥 속으로 쏙 들어갔어요.
참기름도 한 발 넣고
예. 아, 좋다. 야, 좋다.
넉넉하게 넣읍시다.
예. 통이 크시네요, 형님.
이야, 원래 손이 크신 건지 양 조절에 실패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뭐 덕분에 아주 든든히 먹을 수 있겠어요. 아, 이게 몇 인분이에요? <laughs> 자, 엄청난 양만큼이나 인심도 푸짐한 볶음밥. 맛은 어떨까요? 맛은?
아유! 김치볶음밥 해야죠.
아, 나도 생각외로 맛이 있네.
네. 재료를 따져보면 마늘, 김치, 오리알, 닭알. 이거 진짜, 야, 영양식입니다, 영양식. 이거 밑불이 아주 있지 않습니까? 볶음밥을 한번 시켜 먹으면 차가워지는데 밑에가 뜨끈뜨끈하니죠.
다 먹을 때까지 뜨뜻하겠네.
예. 아니, 이 정도면 우리 스태프들 다 먹고도 남겠어요.
이리 오세요. 같이 먹읍시다.
그러니까 난 식사도 못하고 왔는데.
<laughs> 내가 숟가락 더 가져올게. 같이 먹읍시다.
네네. 맛있는 거 함께 나눠야죠. 예.
<laughs> 그래야죠. 아, 군침만 삼키던 스태프들 진짜 뭐 기다렸다는 듯이 우르르 몰려드는데, 예, 항상 요때가 배고프잖아요, 그죠?
여기 뭐죠?
이 수세미인데,
아, 수세미요. 이거 진짜, 진짜 크네.
이건 내가 수세미 물 받으려고 심었는데, 뭐 물이 기관지 좋다 이래갖고 심었는데 서리가 일찍 오다 보니까 물은 못 받고 요걸로 갖고 수세미 만들어가 솥도 닦고 냄비도 닦고 그거 사용을 하려고.
물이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자, 일단 솥에다 넣고
예. 아, 이거를 솥에, 이거 끓는 물에다가 넣어요?
삶아야 되니까 일단 여기 이제 공기가 있어서 물에 뜨니까 돌멩이로
예. 예. 돌멩이로.
요걸 좀 무질러 주고. 나도 뭐 처음인데 보고 든 게 있어 가지고 한번 해보는 거지.
네네.
끓는 물에 15분 정도 삶으면 된다는데 진짜 언젠가 스치듯 보고 들은 것들은 정말로 산중생활에 아주 요긴하게 쓰이는 것 같아요.
아, 일단 이거는 물에 담가가지고
아니, 설거지는 돌돌이가 하고 있는데요?
<laughs> 아, 잘 벗겨지네.
그걸 벗겨요? 삶은 게 이게 껍질을 벗기려고 삶는 건가 보군요.
그렇지, 껍질. 천년 수세미.
그러게요. 이게 진짜 수세미로 썼잖아요, 옛날에.
옛날에 다 이거 이제 씨만 빼면 다 됐네, 이제. 그건,
와, 진짜 질기구나. 이거 어떻게 이걸로 문질러 볼까요?
예, 한번 닦아보세요. 여기는 뭐, 밥풀 하나 흘러도 오리가 다 먹어버리니까, 뭐, 세제만 안 쓰면은 크게 뭐 오염될 건 없어.
아, 네. 네. 잘 닦이네요, 진짜.
예, 잘 닦이네. 이런 데는 좀 모래를 갖고 살살 문질러주면.
아유야, 모래가 아주 그냥 자연 철수샘이네요.
거제에 계셨다가 어떻게 이쪽으로 오시게 되셨어요?
대한통운에 근무하면서 그때도 조금 여유가 있었어요. 젊을 때니까 또 다른 걸 해보고 싶었는 거야. 그래갖고 빵 대리점을 두세 개 대리점을 시작했는데 이 장사가 잘 안 되고 이러니까 빚을 좀 지게 됐어요.
네. 아하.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생각해서 거제도 조선소로 내려간 거지. 만들었어요.
그러면 직접 배를 만드셨어요?
배를 만드는데 쉽게 말하면 이 잔이 배라고 생각하면은 작업자가 여기 배 바깥에 끝에 여기서 작업하려고 그러면은 여기서 못 올라가잖아요, 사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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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 올라가서 작업할 수 있는 발판, 난간, 안전난간대 그 시설을 만들어 주는 거지.
네. 안전난간.
그렇지.
안전시설. 네네.
근데 나 안전은 누가 보장을 안 해주는 거야.
아, 그러네요.
내가 설치할 때는 내 안전을 보장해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아. 네.
실제로 다치기도 많이 다치지. 이 코도 보면 조금 이상한데, 이 쇳덩거리에 맞아서 코도 약간 삐뚤어졌고, 다리에 멍들고 깨지고 손가락 부러지고 이런 거는 부지기수고, 안전모를 써도 머리가 깨지는 것도 여러 번 생기고, 뾰족한 물건에 맞았을 때는 헬멧이 깨져버린다고, 안전모가.
아, 거기가 무슨 찍힌 자국이 있네요. 어허. 네. 아.
또 가스, 분진 어마어마하죠.
네, 아.
그리 남들은 또 퇴근하고 나면은 집에 가서 뭐 씻고 편안하게 쉬는데, 나는 집사람이 조선소 정문 앞에 치킨집을 하니까 퇴근해서 또 가게 도와주러 가봐야 되는 거야.
네.
퇴근하는 작업자들 시간에 맞춰 갖고 가게가 바빠지니까 집에 못 들어가고 가게로 바로 가서 또 도와주려고 가보면은 홀에 손님들이 전부 조선소 얘기밖에 안 하는 게 조선소 작업자들이니까 발판 설치가 어떻다느니 안전난간대가 어떻다느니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하는데, 손님인데 그냥 가만히 듣고 있어야지.
그렇죠.
이런 게 또 엄청 스트레스고,
하지만 그는 기꺼이 쉬지 않는 기계처럼 살았습니다. 아내가 원했던 작은 가게도 마련해서 자리를 잡았고 두 아들도 남부러울 것 없이 키워낼 수 있었죠. 그렇게 한시름 놓고 보니 20년이란 세월이 지나 있더랍니다.
나이도 60이 지났고 집도 떳떳한 집도 있고 아들들도 다 직장생활하고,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짓을 한번 해보고 죽어야 되겠다.
네네.
나도 내가 하고 싶은 짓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나 지금 주머니에 있는 돈을 당신 다 줄 테니까 지금부터 딱 1년간만 내가 모아갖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러 갈 테니까 말리지 말라고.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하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여기 왔는데, 현재는 즐겁고 행복한 생각을 거의 안 해본 것 같은데 여기 와서 내가 그런 생각을 갖는 것 같아요.
네.
물론 뭐 가족이 웃는 걸 지켜보는 것도 큰 기쁨이었지만 이곳에선 새로운 행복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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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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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어디, 뭐야? 오, 진짜 꽁이에요? 어디, 야, 달려가봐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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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순아, 너 그거 잡는 거냐? 어머나, 야, 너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이봐, 상순아, 어머나, 깜짝이야.
<laughs>
형님, 형님.
상순아 이리 와. 아, 껌을 잡았어? 어, 잘했어.
어머나, 어머나, 얘 봐.
잘했어, 잘했어.
야, 너 저렇게 안 봤는데.
잘했다. 이야, 아직 살았어.
이거 봐, 저거 봐. 아, 어떡하지, 이거? 아, 형님, 이거 너구리처럼 죽었으면 이것도 묻어줘야 되는 거 아니?
아니, 꽁은 뭐 갖고 가서 요리해 먹어야지.
이게, 그죠?
우리는 묻어줬으면은 이 개가 물었기 때문에 보내줘봐야 어차피 죽을 거야.
너구리는 못 먹은, 그죠? 예, 뭐,
갖고 가서 뭐 요리해 먹지 뭐.
색깔이 이렇게 예쁜지 뭐.
상수이도 지가 잡았으니까 좀 갈라 먹고 가보자.
네.
야, 갑작스런 돌발 상황에 자, 그래요. 이만 발길을 돌리기로 합니다. 예.
껑탕을 한번 해보자고.
아유, 형님 진짜 어려운 거 하셨네요. 아, 이걸 그래서 그 꿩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일단 무 넣고 파 넣고 이제 국을 끓이는 거지.
뭐 넣고? 아, 그러면 저 꿩 묵국.
그렇지, 꼭 먹고. 옛날에 우리 큰형님이 살아 계실 때는 또 돌아가셨는데, 이 지역에서는 알아주는 전문 사냥꾼이라 했거든.
네. 아, 그님 돌아가셨어요? 예. 오.
한해 사냥철에 허가내 가지고 한 300마리는 잡았어.
네. <gasps>
그리 껑 잡는 데는 최고라고 봤었지.
오.
명절에는 다른 집에는 소고기 국을 끓여 먹을 때 우리 집에는 껑국을 끓여 먹었다.
예.
자, 이제
아니, 근데 이거 주전자 아닙니까?
<laughs> 고기부터 일단 넣고. 아, 뭐 나 혼자 있을 때는 조그만한 냄비나 뭐 이런 데서 해 먹는데 이제 뭐 식구가 있으니까 작은 데는 못 하고.
예. 그렇지. 아, 그렇죠. 예. 아, 형님은 뭐가 듬뿍듬뿍이니까 아주 뭘 해도 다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 이제 버섯 하고 청양고추도 조금 넣고.
예. 아, 좋죠.
형님과의 추억이 있는 뻥 뭇국이 끓여지는 동안 아버지와의 추억이 담긴 지치로 밥을 안칩니다. 자, 이제 그러면 김장만 마무리하면 되는데요.
배추가 알맞게 죽었네.
예. 통째로 담그는 게 아니고 썰어가지고.
나중에 또 썰어 먹어야 되니까. 넣고 뭐. 자, 이제 무쳐보자.
자, 야, 야, 이 양념이 이렇게 많으라고.
아니, 이거
야, 이 빛깔은 아주 그럴싸한데요?
다 된 것 같네.
다 됐습니까? 어디 한번 해가지고.
한번 맛보자고 하나. 와.
성공.
<laughs>
성공. 형님 실망인데요? 못하실 줄 알았잖아요.
아니, 진짜 내가 이만큼 솜씨가 있을 줄 몰랐네. 또 이 모든 음식은 즐겁게 해야 맛있다 하더라.
네. 그러니까요.
밥은, 아이고, 밥도 잘 됐네.
예.
멋지게 색깔도 멋지게 나왔네.
예. 야, 이거 뭐. <laughs> 어때요?
냄새 괜찮네.
냄새 괜찮습니까?
네. 껑다리부터
어허.
푸짐하게 윤택 씨 오늘 뭐.
어허. 야, 이거 뭐 국밥집이 국밥장인 것 같은데 <laughs> 지금?
<laughs>
네. 아, 국물은 이렇게. 야, 이거 좋은 방법이네요.
아팠으면 한번 먹어봅시다.
네. 아, 형님 덕분에 아주 맛있는 밥상이 됐어요. 막, 와, 시원하네.
아, 괜찮네.
형님, 저는 이게 밥이 이게 쥐치가 들어가면 어떤 맛인지 이거 약간의 그 흙 냄새 비슷한 거랑 아주 미세하게 따뜻한 향이 있는데 거의 못 느낄 정도인데 밥이 달아가지고요.
근데 뭐
약 독특해요.
몸에 좋다 하니까
네.
예, 자연인에겐 좀 한 끼 해결하는 일도 아주 소중한 경험이잖아요. 결과가 좀 부족하더라도 뭐 마음은 늘 만족스럽습니다.
어떠세요, 형님? 몇 퍼센트 성공하신 것 같아요?
100%.
100%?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내 나름대로는 막 한다고 하는 건데
예, 그래도, 예. 예. 뭐 사실 그런 것도 다 자유 아니겠습니까?
자유지.
그죠? 근데 또 반면에 좀 외로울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뭐 너무 뭐 외롭다 이렇게 생각 안 하려고. 당신 왜 잡니까? 왜 일합니까? 밤늦게까지. 아침에 왜 늦게 일어납니까? 이런 사람 없으니까 나는 좋아.
어허, 잔소리꾼이 없다.
내 마음대로니까.
그렇죠? 잔소리꾼도 없는데 눈치 볼 사람도 없고 <laughs> 뭐 아무거나 다 괜찮다 이거죠.
<laughs> 예.
<laughs> 진짜 큰 자유를 누리고 계시네요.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지. <laughs>
산중의 고독은 그저 그런 외로움이 아니라 자신을 돌볼 기회죠. 그렇게 또 한 번의 고독이 흘러갑니다.